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는 칠십삼 년 소띠분들께 오랜만에 웃음꽃이 피는 달이 열립니다. 묵묵히 걸어온 시간만큼 가정과 일터에서 든든한 신뢰를 한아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달리 작은 실수에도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할 수 있을까 고민하셨던 적이 많으셨죠. 이달에는 좋은 기운이 강하게 돕는 만큼 모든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변화를 꿈꾸셨던 분들에겐 더없이 좋은 변화의 씨앗이 싹트는 시기가 찾아와 새로운 기회를 차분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더 큰 복을 부르는 일상의 비밀까지 모두 알려드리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그럼 칠십삼 년생 소띠의 십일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차분한 물의 기운과 따뜻한 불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평소보다 안정감과 순조로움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마음을 다잡고 작은 일상에 집중할 때 운이 더 크게 열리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근면하고 신중한 기운이 강한 띠입니다. 이번 십일월은 그 신중함에 조금 더 부드러움이 더해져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따뜻하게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평소에는 혼자서도 잘 해내는 소띠지만 이달에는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과 힘을 합치면 생각보다 더 큰 도움과 지지를 얻게 됩니다. 정성과 노력을 쏟은 일에서 차분한 결실이 천천히 올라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 소띠에게 남다른 좋은 점은 작은 배려와 관심이 주변의 밝은 기운을 돌게 한다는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티내지 않던 친절이나 가볍게 건네는 말 한마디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고 가까워지게 도와줍니다. 그 덕분에 소띠분들의 신뢰감이 높아지고 갑작스런 부탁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도 커집니다. 특히 함께 일하거나 가족 사이에서 긍정적인 대화가 잦아지면서 마음이 한층 가벼워지고 생활의 활력이 살아나는 변화화가 있겠습니다. 사소한 일이어도 꾸준히 이어온 노력이 점점 빛을 보는 시기이니 마음속에 품었던 계획들이 하나씩 드러나는 기쁨도 함께 들어옵니다. 이번 십일월에 소띠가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작게라도 자신을 칭찬하고 그동안 수고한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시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꼭 마련하셔야 합니다. 감사의 인사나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이 생각보다 큰 복으로 돌아오는 달이니까 소통을 더 자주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평소 아껴뒀던 취미나 관심 있던 활동에 한 번쯤 도전해보시면 새로운 즐거움과 소소한 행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달 칠십삼 년생 소띠에게 찾아올 수 있는 좋은 일은 작은 도움을 베풀었을 때 생각지 못한 곳에서 감사와 보상이 돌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주변의 제안이나 초대, 평소 연락이 뜸했던 지인과의 만남에서 뜻밖의 정보나 좋은 인연, 심지어 작은 금전적 기회가 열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자신감을 키워주고 마음의 여유까지 더해주는 흐름입니다. 십일월의 대박 신호를 꼭 잡으시려면 일상에서 미뤄둔 일 혹은 가볍게 넘겼던 약속이나 제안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속에 숨은 큰 기회가 들어있어 놓치면 아쉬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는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더 큰 복이 이어지니 주저하지 마시고 손을 내미셔도 좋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너무 많은 생각으로 망설이거나 자신을 작게 느끼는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씩 내딛는다면 언제든 다시 기회가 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달에는 긍정적인 마음이 모든 흐름을 더 좋게 이끌어줄 힘으로 작용합니다. 다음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월은 차분하면서도 은근한 물의 기운이 소띠에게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원래 소띠는 느리지만 꼼꼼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내실을 다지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이번 십일월은 그 차분한 소띠의 기운과 물의 부드러움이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집니다. 덕분에 큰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이익, 그리고 서서히 다가오는 행운이 눈에 띄게 늘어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소띠의 근면함에 물의 유연한 에너지가 보태지니 작지만 꾸준한 재물운이 쌓여간다고 풀어볼 수 있습니다. 이 달 소띠의 좋은 점은 바로 신뢰를 얻는 능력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거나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이럴 때 소띠 특유의 듬직함이 더욱 인정받으며 신뢰가 돈독해집니다. 그만큼 사람을 통해 돈이 들어오고 함께 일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익이 따르게 됩니다. 오랫동안 쌓아온 인덕이 재물운을 더욱 단단히 만들어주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보면 좋은 일은 기존에 해오던 일에 조금씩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주 가던 시장 대신 가까운 다른 시장에 가보거나 평소 잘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에게 먼저 안부를 전해보는 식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엽니다. 삶의 활력이 스며들고 그 속에서 당신에게 꼭 맞는 뜻밖의 재물운이 숨어있게 됩니다. 익숙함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용기는 그 자체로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십일월에는 소띠에게 반가운 소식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오거나 돌려받지 못했던 대금이 뜻밖의 들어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또한 좋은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제안은 처음엔 작아 보여도 나중에 큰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재물운의 빛이 들어오니 작은 변화에도 귀 기울이고 열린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소개시켜주는 일입니다. 이달에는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소개시켜주겠다고 한다면 꼭 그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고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 인연이 곧 새로운 재물의 문을 열어주는 출발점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조심할 일은 너무 조급하게 결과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십일월은 빠른 변화가 눈에 보이지 않아 성급하게 판단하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인내를 통해 더 큰 복을 만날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차분함을 잃지 않고 꾸준히 일상에 집중한다면 복은 반드시 찾아온다는 믿음을 갖고 지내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십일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물과 불의 기운이 부드럽게 섞이면서 잔잔한 호수에 햇살이 비치는 듯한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꾸준함과 신중함, 그리고 책임감이 강한 띠인데 이달에는 주변 환경이 소띠의 그런 특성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특히 십일월의 에너지가 차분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기 때문에 칠십삼 년생 소띠에게는 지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진심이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빛나는 흐름이 펼쳐지게 됩니다. 내면의 강인함과 인내심이 곧 복으로 이어지니 다른 때보다 마음이 한결 든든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소띠의 근면함과 신중한 성격이 큰 힘이 됩니다. 엉뚱한 욕심 없이 자신 앞에 놓여진 일이나 사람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모습이 주변에서 신뢰와 존경으로 돌아옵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평소보다 더 많은 상담이나 조언을 부탁받게 되고 자연스레 중심이 되는 자리에도 오를 수 있습니다. 맡은 일에서 성실하게 노력한 보람이 결실로 나타나는 만큼 보람도 크게 느껴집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들과의 관계도 한층 더 돈독해질 수 있으니 정이 넘치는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따뜻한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감사의 인사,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이 두 배로 불어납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 해온 가족이나 동료에게 마음을 표현하면 서로가 더욱 가까워지고 그 안에서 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맡고 있는 일이나 계획된 일이 있다면 조금 더 꼼꼼하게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마음에 여유가 있을 때 작은 실천을 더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달에는 좋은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 뜻밖의 만남이나 예상치 못했던 연락을 받으면서 새로운 문이 열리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옛 친구가 찾아온다거나 그동안 소통이 뜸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다시 이어지며 남몰래 바라던 일이 현실이 되는 흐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투자나 시도에서 좋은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용기 내어 시작한 일에서 오랫동안 바라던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복의 흐름이 들어오는 신호가 들릴 때는 평소와 다르게 가슴이 더 설레고 잠깐의 두려움마저 기대로 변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번 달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분이 괜히 상쾌하거나 우연히 좋은 소식을 듣게 될 때가 대박 신호로 읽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에는 지나치지 마시고 평소보다 더 활짝 미소 짓고 자신 있게 행동하면 복이 길게 이어지게 됩니다. 혹시라도 바쁘거나 해야 할 일이 많아진다면 그것은 복이 들어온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쉬지 않고 움직임이 생기는 때야말로 하늘이 내게 힘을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긴다 해도 그 안에 새로운 기회와 배움이 숨어 있으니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면 더 큰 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달 내내 내 마음의 중심을 지키고 너그러운 시선으로 주변을 바라보면 행운이 자연스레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십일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은 자연스럽게 물과 불의 힘이 서로 어우러지는 달인데요. 칠십삼 년생 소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맑고 깨끗한 파랑색과 따스하고 생동감 있는 주황색입니다. 파랑색은 마음을 맑게 하고 생각을 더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여러 가지 일에 집중해야 할 때 파랑색은 고민거리를 차분히 정리하고 속마음까지 평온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생기거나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에 파랑색을 가까이 하면 실수 없이 현명하게 판단하게 되고 흐트러짐 없이 실속 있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주황색은 소띠에게 활력을 불어넣으며 새로운 시작에 용기를 더해주는 색입니다. 이 달에는 재물운도 새로운 흐름이 생기는 시기인데 주황색을 일상 속에 들어오게 하면 머뭇거렸던 일에 한 걸음 더 적극적으로 뛰어들 수 있는 힘이 커집니다. 작은 일에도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되고 도전 앞에서 걱정보다는 희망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 관리나 투자처럼 결단이 필요한 순간에는 주황색이 긍정적인 기운을 만들어주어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이번 십일월이 소띠분들에게 가진 또 다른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이 더 두터워진다는 데 있습니다. 올해와 이번 달의 조화로운 흐름 덕분에 지난날 쌓아온 신뢰가 빛을 보게 되고 자연스럽게 믿고 맡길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곁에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예전엔 망설였던 일이라도 이번 달만큼은 도움을 청하면 기대 이상의 따뜻한 손길이 이어집니다. 특히 칠십삼 년 계축년생 소띠분들은 평소 자신이 쌓아온 경험이 조금씩 열매를 맺는 시기입니다. 혼자 모든 걸 해결하려 애쓰기보다 주변과 마음을 나누면 생각보다 훨씬 더 손쉽게 재물적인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에서 생기는 작은 변화나 새로운 일거리도 재물운을 불러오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지켜보던 일도 이번 달에는 직접 나서보면 즐겁고 소소한 보람까지 얻어지게 됩니다. 소띠분들의 삶에 진실하고 따뜻한 기운이 깃드니 이 달은 작은 기쁨들이 모여 마침내 풍성한 결실로 이어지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바로 이 시기에 최고의 재물운과 긍정적인 기회를 가져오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삼 년생 소띠의 십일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추천하고 싶은 물건은 황금빛 저금통입니다. 노랗고 반짝이는 저금통은 집안의 가장 북쪽에 놓으면 재물이 쌓이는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십일월은 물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인데 소띠에게 물은 성장의 밑거름이 되는 에너지입니다. 저금통 안에는 희망을 담은 저금 습관까지 더해지니 작은 돈이라도 모으는 재미와 함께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저금통에 동전을 넣을 때마다 마음속으로 내 곁엔 늘 풍요가 머문다고 다짐해 주시면 더욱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것은 푸른색 수저 받침입니다. 식탁 위에 푸른 빛이 도는 수저 받침을 올려두면 음식의 기운과 함께 금전의 기운까지 더해집니다. 십일월에는 땅과 물의 기운이 잘 어우러지는 달이라 푸른색은 두 에너지를 조화롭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소띠분들은 평소 성실하고 정직한 성격이 강한데 푸른색에서 나오는 잔잔한 기운이 안정감을 주고 평소 신중함에 여유로움을 더해줍니다. 덕분에 돈을 쓰거나 모을 때에도 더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게 되니 일상 속에서 돈복을 키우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추천하고 싶은 것은 동쪽 창가에 작은 물그릇을 올려두는 것입니다. 물이 담긴 그릇에 싱그러움을 더해주는 작은 식물까지 놓아두면 더욱 좋습니다. 이 작은 풍수 변화는 집안의 맑은 흐름을 불러오고 막혀있던 금전의 흐름까지 자연스럽게 열리게 만듭니다. 십일월은 물의 에너지가 가득 차오르는 시기라서 소띠분들이 이 흐름을 잘 타면 뜻밖의 수입이나 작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물그릇을 보며 감사한 마음을 한 번 더 되새겨 보시면 마음까지 맑아지고 재물이 스며드는 집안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와 신경 쓰는 마음 하나하나가 운을 더 좋게 만들어 드립니다. 소띠 여러분, 올 십일월에는 자신이 가진 따뜻함과 성실함 위에 풍수의 기운까지 더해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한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풍수용품으로 집안의 기운이 좋아지고 그 기운 덕분에 스스로도 자꾸 웃음이 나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이 좋아진다는 건 단지 돈이 늘어나는 것만이 아니라 씀씀이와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언가 하나라도 바꿔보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풍수 팁으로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